자, blackfish입니다. 다시 앞에 bream이 나왔죠. 앞전에 바로. 재밌는 현상이에요. 그러니까 bream 낚시를 하실 때도 움직임을 계속 주셔야 돼요. bream은 움직임에 물지 멍청하게 그냥 있으면 안 뭅니다. natural하게 움직였을 때 그때 달라드는 거죠. 지금 활성도가 점점점 좋아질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좀 많이 지쳐서 한 마리만 더 잡고 좀 쉬었다가, 야, 견제해라. 대를 살짝 들면서 텐션을 주면서 땡겨. 거기 턱으로 쳐박지 않게. 자, 동생이 걸었죠? 그렇지. 움직이면 항상 너한테 포지션이 유리한 쪽으로 가. 항상 대를 들면서 내리면서 감아야지. 감고 다시 들면서. 야, 지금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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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더 앞으로 가서. 지금 짧잖아. 더 감어. 초리 더 가까이, 더 가까이 오게. 그만. 여기서 이제 조지는 거야. 백 스텝을 쭉 밟고. 그렇지. 고기 확인 좀 한번 해줘. 가까이 올려. 지금 위험하니까. 더 뒤로 와, 뒤로. 고기 확인. 오케이. 가고. 잘했어. 오늘 두 마리 째냐? 세 마리? 세 마리. 혼자 세 마리 걸었어요. 혼자. 알려줬더니 아주 뿌듯합니다. 저렇게 금방금방 느는 애들이 있고 가르쳐줘도 못 느는 애들이 있고. 근데 저 친구는 습득력이 상당히 빠른 것 같아요. 이해를 잘 하는 것 같고.
아무리 가르쳐줘도 호구짓 하고 싶어 하는 애들이 있어요. 저기 낚시점 사장들이 좋아하는 호구인데 그 호구짓을 하고 싶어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쓰면서 그 사람들은 이제 호구한테 많이 뽑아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하면은 비싼 장비 쓰거나 좋은 릴, 뭐 좋은 대를 쓰는 게 마치 잘하는 것 마냥 그렇게 그 낚시점 사장들은 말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걔는 그런 계속 호구짓을 호구로서 당하는데 자기가 호구인 걸 알아요. 호구인 걸 알면서도 호구짓을 하는 거예요. 왜? 안 그러면 인정을 안 해주니까. 인정받고 싶어서. 관심병. 병신이죠. 정신병자들이고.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. 자, 또 나올 것 같은데 살짝 또 들어갑니다. 지금 또 예민해졌어요. 지금 막 동생도 잡고 저도 잡고 막 여기 순간적으로 이래서 얘네들이 순간적으로 예민해졌습니다. 일단 조금 현재 톡 걸었습니다. 멀리서 나오네요. 멀리서.
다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최고로 좋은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. 찾아야 되고, 그 상황일 때 이제 고기를 컨트롤해서 이제 올리면 됩니다. 나가는 물에 걸려서 살짝 당겨주고 생선 확인.